그럼 과연 그쪽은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또 구경 가볼게요. 그리고 역시나 기분 탓인가? 약간 밤이 긴 것 같아. 어? 거의 다 왔어. 이 중간 어딘가야? 어, 아예 이렇게 가르쳐주네? 여기를 파라는 거지? 아, 지금도 그래요? 오, 어? 나 이거 어떻게 해? 없는 <laughs> 없어! 뭐야 이게. 아, 조졌네 이거. 시드만 복사해서 이 좌표에 다시 오라고요? 시드 이거를 어떻게 복사해? 이거를 치는 게 더 어렵지 않아? 삼, 오. 뭐 어떻게 이렇게 빨리 치지? 뭐야? 내 컴퓨터 해킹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빠르게 가봅니다. 삼오이. 오케이. 어디야? 삼삼일로 가려면 이때 명령어가 없을 수도 있겠다 솔직히. 여기야. 이번엔 조심해야 돼. 오케이. 그리고 되게 희한한 게 여기 하나가 꽂혀 있어요. 여기 하나가 이미 박혀 있어. 아, 원래 꽂혀 있어요? 음. 일단 들어가기 전에 여기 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여기 이거 있다. 이거 그대로 있네. 오, 여기, 여기도 그대로 있네. 오. 근데 요즘은 이렇게 다 막혀 있지 않나요? 얘는 막 공중에 떠 있고 막 이상해. 랜덤이에요 이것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통 보물상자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없는 것 같고. 어, 여기 있다. redstone이랑 철갑바. 근데 지금 크리모드라 입지도 못해. 아까 거기 다시 가보자. 이번엔 진짜 들어갈게요. 광물 텍스처. 아, 오, 이거 뭐야? 보스 헬스라고 써있어. 얘가 보스네 이름이. 오! 일단 우주가 그거 같아. 약간 노이즈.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내가 깨볼게요. 이렇게 올라가겠지? 오, 똑같이 이렇게 깨고요. 그리고 활로도 깨겠지?
No. No.
어? 이때는 활로 안 깨지나봐. 아, 깨, 깨지네. <laughs> 에임 이슈. 그리고 구슬이 좀 더 많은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가운데 미션 딱 클리어하는 곳, 엔딩 보러 들어가는 곳, 그게 없어. 이렇게 일단 얘를 다 부셨고 공격 패턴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봐야겠다. 일단은 여기도 혹시 침대를 설치하면 폭발이 될까? 오, 어, 요건 그대로구나. 요건 그대로고? 어? 그 날개짓이랑 입에서 막 침 뱉는 거 그런 거 뭐 하나도 없다? 아, 몸통 박치기밖에 없어요? 오히려 쉬웠을 것 같은데? 이때는 잡기 쉬웠네. 활만 갖고 다 잡았겠는데? 아, 차라리 인챈트를 이 시간에 한번 해보자. 어, 근데 주문서가 없다. 책장? 이거 이거? 아, 왜 안 돼? 아, 크리라서 안 되는 거야? 아씨, 좀 불편해요. 크리모드가 이때 크리모드라면 난 굳이 안 했을 것 같아. 별반 차이가 없어. 무적인 거 빼고. 아이템을 꺼낼 수 있다는 장점 외에 어, 그것도 안 보인다. 겉날개 구하러 가는 길. 엔더시티인가? 그거 원래 죽이면 나오는데 여긴 없다고요? 일 점 사 버전에서 갑옷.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진짜 여기에 아이템 그 꼽는 데가 없어요. 이게 아이템 창이야. 그래서 갑옷을 못 입더라고. 내가 이거 찜질방 옷을 입고 싶었거든요. 이거 옷이 있는데 왜 입지를 못하니? 아, 좀 그만 죽어라 이제.
오, 소리가 안 나 근데. 오, 오, 그리고 이거 이거 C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색깔이 여러 개다. 에? 똑같다고요? 지금은 그냥 초록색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이 느낌 아님? 이건 내가 훨씬 정확해. 왜냐면 나는 일 점 일팔 점 이부터 했던 사람이라서 높은 경험치 구슬은 좀 다르게 생긴 거라고. 그런가? 어, 그리고 여기 알이 여기에 생긴다. 알이 여기 생기면 내가 어떻게 먹어? 원래 여기 생겨요? 이게 항상 바닥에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서 이거 촛불로 <laughs> 이거지 이거지. 나 처음 먹어봄. 내가 이러려고 안 먹은 거야. 일 점 영에서 먹으려고. 야생 안 해봐. 처음 마크를 <laughs> 모드로 시작해갖고 부화시켜보라고요? 이걸 부화를 어떻게 시킬까요? 일단 집에 가자. 나 여기 여기 좀 마음에 안 들어. 알 위에서 shift 누르면서 노래 부르면 부화 못 시킨대잖아. 아이, 참, 그런 걸 뭐 속을 줄 알아요? 올라가면 부화는 안 되고 깨져요? 어? 깨지는 거 한번 봐야지 또. 안 깨지는데? 아이씨. 뭐야, 거북알은 깨지더만. 거북알 어딨어? 거북알도 없겠구나. 근데 이름이 뭐야? Dragon egg네. 있는 거보다 없는 게 더 많은 시절? 그런 거 같아. 나 진짜 충격. 보트에 이게 없었어. 노가 없어, 노. 보트 벽에 박으면 부술 수 있다고요? 오케이, 잠깐만. 얘를 여기다 설치하고. 이야, 아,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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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알이 부서진다는 줄? 아, 이렇구나. 이거 또 뭐 신기한 거 없나요? 일 점 영만에, 어? 그리고 묘목이 이름이 다 똑같아. 묘목도 이름이 다 똑같고, 나뭇잎도 이름이 다 똑같고, 발광석이 있는데 발광하지 않아요. 빛이 안 나. 큰 상자 주변에 상자 설치가 안 돼요? 뭐야? 왜? 왜 안 돼? 와, 이런 사실 다 알고 있었음? 나만 몰랐던 거임? 위아래 제외? 그리고 이게 shift 누르고 이거 설치를 해도 위에다 설치를 할 수가 없어. 이렇게 해야 되나? 이 옆에다 어떻게 설치해? 빡센 게임이었네. 이렇게 해야 돼. 그리고 내 캐릭터도 이게 아닌데 나 이 캐릭터 싫어하거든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이 캐릭터 쓰고 있어갖고. 소를 죽이면 생 소고기, 그리고 구우면 스테이크, 생닭 구우면 구운 치킨, 양고기가 없구나. 양털은 있네요. 양털만 나오나 보다. 오, 아, 이때부터 하신 분들이 있구나. 난 처음 해봤는데 신기하네. 어? 그리고 이거 충격. 내가 여기다가 넣었잖아. 근데 왜 버림? 조합창에 있던 거니까요?
아니에요. 지금은 여기에 있다가 끄면 제 여기로 다시 들어와요. 인벤으로 가는 거는 일 점 일이 버전? 우와. 혹시 여기서 일하시는 분인가요? 이거 뭐야? 이건 무슨 블럭이야? 약간 반투명한 블럭 이거 뭐임? 약간 암흑물질같이 생겼는데? 아, 빛버그라고? 아, 이게 블럭이 아니고. 어, 나는 무슨 암흑물질 뭐 그런 건 줄 알았어. 뭔가 신기하다. 만약에 내가 이때부터 마크를 했다면 진짜 뭐 하나 했을 것 같다 진짜. 건축의 왕이 됐던가 야생의 왕이 됐던가. 이게 너무 재밌었겠는데? 이때는? 별도 귀여워. 별도 블럭 모양이고 비가 오니까 별이 없어졌어. 그래도 이렇게 해봤습니다. 재밌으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재미없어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나는 아직 이게 어색해. 나는 어색해 이게.